좋아. 돌아. 돌아. 좋아. 자, 여기서 이제, 자, 여러분들도 자, 내가 백드라이브가 이제 안 되시는 분들, 이게 또 남자분들 특히, 뭐 여자분들, 지금 보면 본인들이 요 탁구대와 요 몸 있죠? 요 몸과 요 가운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카트볼을. 이 정도면은 카트볼에 힘이 많아서 하는 정도. 그러니까 선수들 같이 힘이 좀 좋으면 시간이 없으면 안 빼고도 이렇게. 근데 기본은 요 탁구 라켓트 있죠? 안이 요렇게 들어갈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요?
이거 조회수 잘 나와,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숏에서, 우리 또 숏에서 이런 거. 그러니까 하다못해 이렇게 뒤로 넘기진 못해도 하고 싶은 말은 좀 요렇게 들어가라고, 요렇게라도.
네.
지금 본인이 왜 안타깝냐 하면 힘은 좋은데 계속 이래. 요거와 지금 요 몸과의 경계선 이상은 백스윙을 못 빼.
네.
휴고 같은 애들 막 이렇게 들어가잖아. 막 이렇게, 이렇게도. 막 이렇게도. 옆으로도 하겠지만 이 밑으로도. 본인은 그러니까 여기가 좀 뭐가 여기 뭐 다칠까봐? <laughs> 입소라고 다칠까봐? 어? 민감하게 굴지 말고 해봐.
네.
자, 내려. 그래. 공원은 선하고 맞춰.
어색한데? 네.
더 내려. 들어갔어?
네.
이 화면에 있다. 그래, 그렇게. 그러면 이제 아까보다 도움 닫기가 좋아진 거잖아. 그럼 각도가 이제 어떻게 되겠어, 또.
네. 숙여져요.
그렇지. 자신 있게 걸어라니까, 내 말은. 아니, 그러니까 왜 백드라이브 카트볼은 좀 이렇게 좀 시원하게 못 내려.
네.
다들 이렇게 뭐가 두 가지라 그랬잖아. 그래. 일로 내리는 거랑, 자, 내려봐.
네. 네.
그렇지. 그렇게, 그러니까 자기가, 한번 보자. 자기 기분에 여기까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한 요까지 와. 내가 이걸 바라는 거지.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한 요까지 오고, 이제 열로 빼는 게 있죠.
네. 네.
이렇게 옆으로 빼는 거랑 이게 밑으로 빼는 게 있는데, 여기까지 들어간다고, 나도 보자. 나도 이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살짝 들어간다기는 본인 기분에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아니 뭐 이게 뭐 이상한 거 아니잖아.
네. 네네네.
뭐 별로 들어가면 나쁜 거야? 어? 다 넣는다고 생각해봐.
오.
그렇지. 그렇게 싹 넣는다고 생각해봐. 그렇지. 편안하게. 그 다음 이제 하완 쓰고 올라와. 제껴!
오.
더. 그러니까 이렇게 내릴 때는 좀 시원하게 내려. 시원하게.
예.
내려. 들어. 어? 이건 잘 넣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가버리잖아.
네.
여기서 탁 돌리고 올라와야지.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올라와야지.
네.
지금 자꾸 이게 먼저 이렇게 팔꿈치가 먼저 떠버리니까 헤드 끝이 안 돌지. 됐어요. 찍어. 좋았어. 맞추려고 되게 노력하네. 내가 느끼는 거는 맞추려고 되게 노력을 해. 백드라이브를. 하려고 하라고. 지금 이 화면에도 보이듯이 어차피 맞추려고 해도 들어왔잖아. 간간히 들어오거든. 건질 거 하나도 없어.
네. 음.
그러니까 들어와도 그냥 뭐 좋아 보이지도 않는다는 얘기거든. 땅바닥까지 내려.
다리 벌리고.
네.
이렇게가 아니라고. 이렇게가 이렇게 이렇게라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하지 말고.
아, 이렇게요?
발 벌려 양쪽으로.
네.
오른발도 열어. 더 됐어요. 자, 그러고 있어봐.
네.
됐어. 좋아. 확 후려.
네.
좀만 꺾어 더.
네.
됐어.
어이구.
아니 왜 자꾸 이런 느낌이 들지? 앞으로 먼저 하면서 옆으로.
앞으로 뻗어서. 네.
좋아. 더 세게.
네.
더 세게. 제일 세게. 아니 스윙이 봐봐.
네.
이게 아니라 자꾸 이게 먼저 뜬다니까.
네.
옆으로 당기라는 게 아니라 이 라켓 면만 일자가 된다고 생각해봐.
네.
그러면 옆으로 당길 거야. 아, 지금 딴 거 하려다가 이걸로. 아니 스윙이 그린다니까.
네. 네.
여러분들도 보세요. 이게 스윙을 그린다고 지금. 그러니까 억지로 만드는 느낌이 든다. 그러니까 스윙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그 백드라이브 폼을 흉내낸다는 느낌이 든다니까. 아, 웃긴 건 뭐냐면 안 돌아도 된다는데 왜 못하냐고. 자세가 잘못됐잖아. 나와봐.
네.
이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약간.
벌려서.
휴고도 보면 이렇게 많이 벌리잖아. 힘을 내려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런 느낌, 안짱 느낌 냄새 나지 말고 이렇게. 자, 카트 줘봐, 가서.
네.
본인한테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못 먹어도 고가 없어 지금 스윙이. 사람이 못 먹어도 고도 해봐야지. 그러니까 자신 있으라는 얘기인데 스윙이 자꾸 본인은 잘 봐. 자꾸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이렇게 딱 이 틀을 자꾸 이런 느낌이라고. 갖다 붙여서 이렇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딱 있으면 이렇게 딱 이렇게 어?
네.
그냥 딱 잡아주는 느낌. 그냥 뽑으라고. 탁 자신 있게 뽑으라고. 한 번만 더. 그냥 자신 있게. 어? 자꾸 뭘 이렇게 자꾸 본인은 문대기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시작부터 가속이 붙게. 아니 더 해! 아니 그러니까 기다려야 돼.
네.
따닥하지 말고 내려오는 거. 좋아. 지금 느낌 좋았어. 자, 해봐요. 자, 서봐.
네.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제가요?
해봐라고. 해봐. 이런 느낌이 든다고 지금 스윙에서.
네.
이렇게 해봐. 내가 잡아줄게.
네.
자, 잡아. 힘 빼. 이 느낌.
네.
본인 자꾸 이런 느낌 든다고. 오케이. 스트레이트도 건다고 생각하고 백쪽도 건다고 생각해야지. 자꾸 이게 이런 느낌이라고. 이런 느낌. 뭐 창문 닫아 이런 느낌. 창문 옆으로 딱 잡아 당기는 느낌.
네.
좋아. 방금 느낌 좋다. 좋아. 이제 조금 하네. 그래. 더 세게. 또 만들어. 또 만들어.
네.
나이스.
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자, 여러분들도 보세요. 자, 잡아서 본인은 어떻게 하냐면 공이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맞추려고 해. 이게 아니라 세게 제낄 때는 공이 딱 왔지.
네.
내 여기랑 이렇게 왔죠.
네.
그러니까 너무 높은 거는 따닥이고, 딱 왔을 때 얘가 더 기다리면 이제 어떻게 돼요? 내려오지. 그럼 여기 서서 딱 온 거를 여기서 나는 여기 있잖아.
네. 네.
기분이 이게 빠르면 어떻게 될까? 얘가 내려가는 게 이제 없어질 정도로. 이해가 뭔 무슨 뜻인지? 딱 오고 딱 왔을 때 이게 내려올 거 아니야.
네, 내려오죠.
근데 그게 내가 빠르니까 그 내가 딱 맞추는 자리에서 이게 거리가 있는데도 내가 너무 빠르니까 이 공이 그냥 서 있는 거지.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자꾸 오는 놈과 얘가 요렇게 둘이 다리에서 만날라 그런다니까 지금 본인은.
네.
그러니까 얘 쉽게 말해서 공이 오면 본인이 얘를 찾아가. 그거는 이제 보통 선수들도 많이 하는 드라이브인데 한방 드라이브는 아니야. 약간 이제 탁 잡아주는 따닥이 느낌에 잡는 거고, 잡아봐. 기다려. 떨어지기 전에 나가. 얘가 날 찾아오면 확.
네.
좋아. 더. 좋아. 아까 폼 또 바뀌었어. 그래, 아까 내가 했던 느낌. 좋아. 좋아. 더 세게. 더 팔로만 걸어봐. 팔로만 걸어봐. 몸 쓰지 말고. 그렇지. 팔로만. 아, 계속 만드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자, 계속 가식적이야. 그러니까 가식적이라 그러지. 네, 이렇게 있어. 자, 이렇게 있어. 따라해.
네.
최대한 여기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속도가 나게. 바람 소리가 안 나. 오케이. 잘했어. 야구 선수처럼 구름판 밟고 하나, 둘, 셋! 그냥 이런 느낌. 좋아. 좋아. 더 기다려. 오른발 살짝. 좋아. 딸려 들어오잖아. 봐. 마지막에 딸려 들어가는 애들.
네.
그러니까 공이 오면 요 놈이 나를 찾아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라니까.
기다렸다.
지금 계속 본인이 찾으러 먼저 나가. 그러니까 힘을 줬을 때 맞는 게 아니라 끝내 빨려 들어간다고. 자꾸 나 말린다 그러지. 내가 쟤한테 말려버린다고 지금. 기다려. 좋아. 오케이. 그렇지. 된 거야. 두 번 기다려. 오케이. 임팩트도 임팩트지만 이제 그 공을 잡으러 움직여야지. 아주 미세하게 움직여 잡아야지. 백드라이브 한 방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남자라면, 또 요즘 시대라면, 자, 서브 더. 그래, 한 방. 아니, 이게 뭐 10번에 한두 번이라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당장 누가 10개 다 들어오래? 꼭 이렇게 불안 반 들어가는 거 반, 뭔가 이렇게 뭐랄까, 에라 모르겠다, 뭐 있어 인생, 이런 느낌으로 걸어봐. 뭐가 이렇게 소심해? 내가 원하는 느낌에.
이게 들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내가 보는 느낌, 내가 코치로서 보는 느낌이 <clears throat> 뭔가 상대방한테 딱 했을 때 상대도 부담스럽겠구나. 제가 저게 들어오면 상대도 부담, 이런 느낌이 없어. 지금 그냥 백드라이브, 그 뭐라지? 백드라이브 탁 틀만 맞추는 느낌밖에 안 들어. 자, 다시. 더 잘했어. 더 조금 좋아.
네.
더 기다려. 두 번 기다려. 그 다음 질러. 자기 힘으로. 한 방이 없어, 한 방이. 좀 백도 멋있게 좀 하나. 좋았어. 옆으로 당겨버리잖아. 그러니까 이걸 보라니까. 이 공을 이렇게 목적지랑 이렇게 들어가게 하는 게 우선이니까 그 방향으로 힘을 쓰라니까.
네.
왜 자꾸 당기기만 해. 손목 써야지.
네.
그러니까 손목만 써봐. 손목에 의해서 스윙이 생기게 돌아와봐. 이게 딱 오면 본인은 이렇게 서브를 넣었어.
네.
자꾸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건단 말이야. 이렇게 그냥 만드는 정도. 그냥 넣고 자꾸 이렇게 만들라고만 한단 말이야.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당기면서 걸든가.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 못 이겨낸다는 느낌. 그냥 넣고 쭉! 어? 그냥 이렇게 넣고 서브 가서 쭉! 어? 이렇게 뽑아내질 못한다고. 스윙이 이렇게 매끄럽게 쭉! 이렇게 뽑아내질 못한다고. 공이 찾아오면. 그러니까 서 있는 공을, 이렇게 서 있는 공을 내가 이렇게 야구 배트 연습, 스윙 연습 하듯이 서 있는 공을 내 진짜 순수하게 내 힘으로만, 남의 거 오는 카트 부딪혀서 뭐 역이용하려 하지 말고 순수 내 힘으로만.
네.
좋았어. 짝소리 내지 말고.
네.
그러니까 이걸 잘하잖아. 그럼 또 공을 여기다 잡아. 좋아. 더 세게! 또 가운데서 잡잖아? 그럼 스윙을 안 해. 뭔 말인지 알아? 조금 세다? 그럼 바깥으로 빼서 확 잡아당겨.
네.
세긴 했는데 회전이 안 먹어. 또 앞에서 잡았다? 그러면 힘이 부족하니까 또 이렇게 톡 넘겨. 이해가? 뭔 말인지? 이게 진짜 많이 해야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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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뒤로 떨어져.
네.
백핸드 테스트 해볼게. 네. 그냥 이렇게. 더 떨어져. 더 떨어져. 됐어요. 아니, 내려놓으려고 떨어뜨려 놓은 거야. 지금 본인 그게 문제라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만큼 떨어뜨려 놨는데 어떻게 하면 여기 이러고 있잖아. 내가 왜 떨어뜨려 놔? 그냥 받아들여. 얘가 공이 본인 떨어져 있고 떨어뜨려. 아니, 요것만 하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자, 떨어져. 이게 떨어뜨려. 네, 이렇게 이게 떨어져. 자, 요렇게 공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어? 어? 요것만. 어? 어? 요것만 하라고. 아무것도 하지 마. 어?
어려운데?
어려워도 조회수는 잘 나와. 해. <laughs> 비교샷 올려. 기다리라니까. 이게 내려온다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러죠. 이게 문제라고. 자꾸 내 능력으로 공을 쳐라니까. 자꾸 상대 거에 오는 거랑 부딪히려고 하는 그 마음을 벗어나야 된다니까. 뒤로 누워봐요.
네.
라켓 내려.
네.
됐어. 그럼 이제 기다려야지. 움직여, 움직여서 기다려. 더 세게. 기다려. 더 기다려. 아니, 이것만 하라니까.
조금만.
왼손도 같이.
네.
그래, 그것만. 좋았어. 좋아. 더 기다려. 더 기다려. 내려오는 거. 아, 어떻게 떨어뜨려 놔도 내려오는 걸 안 치는구나. 아무리 떨어뜨려 놔도 이렇게 자꾸 앞에서 맞추려고 하나. 내려오는 거가 뭔 말인지 몰라? 그래. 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왜 떨어뜨려 놨냐면 자기 힘으로만 하라니까. 이 공에 오는 거 잊지 말고 그냥 얘가 언젠간 힘 빠지겠지? 더 세게. 더 세게, 더 숙여. 그러니까 손목 힘이 너무 약해. 스윙 연습 좀 많이 해야겠다. 손목 던지는 연습 좀.
네. 네.
세게. 좋아. 좋아. 먹어도 돼. 미스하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백 힘이 약해. 그래. 손목 힘. 좋아. 더. 더 사정없이. 막 던져. 바람을 옆날이. 바람을 갈러. 좋아. 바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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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람을. 안 돼. 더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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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많이 해야겠다. 근데 이 스윙이 공이 없는데 없는 스윙도 늦어.
어휴.
내가 볼 때. 스윙 연습 좀 이렇게 던지는 연습 많이 해야겠어.